의심이 들었으면 사지를 말았어야지. 안 그래? 실제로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검통 공포라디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시청자 로드뚱님이 보내주신 이야기로 중고거래를 통해 구매한 자전거에 얽힌 이야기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한 자전거 동호회의 회장을 맡고 있을 정도로 자전거에 매우 진심인 40대의 자영업자입니다. 제가 한창 직장에 다니던 14년 전쯤 중고거래를 통해 문제의 그 자전거를 제 방으로 가져왔었는데요. 그 자전거를 가지고 나온 거래자분을 처음 봤을 때 든 느낌이 저런 호리호리한 체형의 여자가 이런 자전거를 탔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그 자전거는 14년 전엔 국내에서는 찾아보기가 힘든 일명 팻바이크라고 해서 자전거 바퀴가 타 자전거 바퀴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큰 타입이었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그 자전거를 탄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하체 스펙이 어지간한 성인 남성 뺨치는 수준이 아닌 이상 몇백 미터도 가지도 못하고 그대로 낙마하는 게 크게 이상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혹시 가족 중 누군가의 물품인 걸 몰래 가지고 나와서 팔아치우려는 게 아닌가 싶어 의심 섞인 눈초리를 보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유를 물어보니 지인에게 선물을 받았는데 도저히 자기가 탈만한 자전거가 아니라서 거래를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저야 뭐 당시 막 자전거에 입문할 무렵이었고 해외 직구를 통해 팻바이크를 구매하려면 상당한 비용을 각오해야만 했지만 그냥 동네 자전거 가게에 가서 일반 MTB 자전거를 구매하는 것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다고 하니까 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기도 했죠. 거래 후엔 혹여나 자전거에 하자가 있을 경우 환불을 해야 할 때를 대비해 연락처를 받은 뒤 룰루랄라 당시 제 방에 가져갔죠. 이후엔 그 녀석을 타고 라이딩을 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내면서 나름 잘 만족하고 살고 있던 어느 날, 그날따라 이상하게 몸살이 난 것처럼 몸이 무겁고 열이 나길래 회사에 연차를 낸 다음 침대에 누워서 끙끙 앓다가 잠에 들었는데요. 잠결에 자전거에 체인이 굴러가는 소리가 들려서 뭔가 싶어 자전거를 세워둔 곳을 쳐다보는 그 순간 가위에 걸렸던 듯 싶었습니다. 이게 가위눌림이구나 싶었던 게 온 몸이 빳빳하게 굳어서 움직여지질 않았고 목소리조차 끄끄거리는 소리만 나올 뿐이었거든요. 제가 신체가 굉장히 건강한 편이라 어릴 적부터 잔병치레 한 번 없었고 그 흔한 가위눌림조차 단 한 번도 눌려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 상황이 심히 낯설고 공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자전거가 공중에 떠 있었는데 어떤 남자가 쉴 새 없이 페달을 밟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두 다리가 어디로 갔는지 허벅지만 남아있는 기괴한 모습으로 공중에서 자전거 페달을 땀을 흘려가며 밟고 있는 남자의 모습. 저는 어떻게든 가위를 풀어보려 아득바득 안간힘을 쓰고 있다가 얼떨결에 그 남자와 눈이 마주쳤고 그 남자가 뭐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절대 팔지 말라고 했는데, 팔지 말라고 했는데! 라는 고함을 지르는 남자의 두 눈은 흰자위까지 붉게 충혈된 상태로 피눈물을 흘리면서 비통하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며 그 자리에서 졸도를 하고 말았죠. 도저히 맨정신에 버틸 수가 없었거든요. 그날 이후로 저는 거의 매일 가위에 눌렸고 매번 그 남자가 제 자전거를 타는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처음 가위에서 그 남자를 봤을 때에 그 비통한 외침이나 다른 말을 제게 하지는 않았지만 회사 일로 안 그래도 몸이 고단한 상황에 잠을 자는 시간을 빼앗기는 것도 모자라 제 생기까지 빼앗기니 그 자전거를 산 지 한 달 만에 제 몸무게는 86kg에서 57kg까지 빠지고 말았고요. 그쯤 되니 자전거에 뭔가 씌어도 단단히 씌었구나라는 판단이 설 수밖에 없었던 저는 제게 자전거를 팔았던 그 여자에게 전화를 했죠. 물론 당연하게도 그 여자는 뻔뻔한 건지 계속 발뺌을 하며 자꾸 이러면 스토킹으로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는 협박을 하며 전화를 끊었고요. 제 아무리 저렴한 가격에 가져왔다고는 해도 당시 저의 휑한 주머니 사정에서 큰맘 먹고 지불해서 가져온 그 자전거를 버릴 수는 없는 노릇이었기에 어쩔 수 없이 그 자전거와의 불편한 동거를 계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전거를 가져온 이후로 벌어진 일들 중 가장 공포스럽고 끔찍했던 일이 일어난 그날, 저는 회사 내에서 친한 사람들끼리 뭉쳐 회식을 했고 거의 새벽 1시가 다 되어서야 방으로 들어온 저는 옷을 갈아입지도 않은 채로 그대로 침대에 누워 잠에 들었는데요. 그렇게 한창 자고 있다가 또다시 들려오는 자전거 체인이 감기는 소리 때문에 거의 강제로 잠에서 깬 저는 귀를 억지로 틀어막고 최대한 신경을 안 쓰려고 노력했지만 자전거에 씌인 그놈은 저를 가만히 내버려둘 생각이 전혀 없었는지 상체가 저절로 일으켜졌고 고개 역시 자전거를 향해 틀어지더라고요. 저는 정말 그 순간에 너무 화가 나고 못 참겠어서 나한테 지랄하지 말고 자전거 나한테 갖다 판 네 가족을 탓해 이 개새끼야 라고 쌍욕을 내뱉었는데요. 그 순간 자전거 체인의 소음이 뚝하고 끊김과 동시에 그 남자가 자전거에서 내려서는 제 눈높이에 맞춰 쪼그려 앉더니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의심이 들었으면 사지를 말았어야지. 안 그래? 그러면서 네가 이 자전거를 내다 버려도 나는 너한테서 떠날 생각이 없다고 죽을 때까지 괴롭히겠다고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저는 정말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눈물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는 걸 본 그놈은 얼굴을 한껏 비열한 표정으로 바꾸고는 집 전체가 떠나가라 저를 비웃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회사에 결근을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정신적으로 완전히 피폐해진 상태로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다 죽어가는 제 목소리에 어머니가 한달음에 제 방까지 오셨는데 어머니가 방에 들어오면서 하셨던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한 달 내내 꿈자리가 사납더라니. 너 저 자전거 어디서 주워왔어? 저는 단순히 정신적으로 피폐해진 부분을 어머니께 위로를 받고 싶었을 뿐이었는데 어머니는 그 자전거를 보더니 뭔가 낌새를 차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전거를 사온 이후로 일어난 이상한 일들에 대해 어머니께 미주알 고주알 다 털어놨고 어머니는 얼굴이 완전히 새파랗게 질리셨어요. 그리고는 지갑을 막 뒤적거리시더니 어떤 명함 한 장을 꺼내서 전화를 하시는데 내 아들 얼마 안 가서 죽게 생겼다고 최대한 빨리 와달라고 사정을 하시더라고요. 엄마, 누군데 빨리 오라고 그래. 라는 제 말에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등짝에 강스매싱을 날리시고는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라는 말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이 조금 지나서 어머니가 직접 현관으로 나가 모시고 들어온 사람은 누가 봐도 무속인이었고 그분은 제 방에 들어서자마자 자전거를 노려보더니 이거 웃긴 놈이네. 약속 어기고 내다 판 네 누나한테 화풀이 할 것이지 왜 엄한 사람한테 난리를 쳐? 라고 말을 하시는데 저는 자전거를 중고로 사왔다라고 하기는 했어도 저에게 판매한 사람이 여자인지 남자인지는 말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기꾼이 아니구나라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었죠. 무속인분은 한참 자전거를 유심히 둘러보더니 손가락을 튕기면서 묘안이 생각났다며 아주 사악하게 웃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묘안이라는 건 이랬습니다. 자전거의 원래 주인의 시선을 교란시켜서 그 원망의 대상을 저한테서 판매자인 그 여자에게 돌려버린다는 것이었죠. 저는 안 그래도 그 여자가 저에게 보인 적반하장식의 태도와 무고 협박 때문에 잔뜩 열이 받아 있던 상태였어서 무속인분께 제발 그렇게 할 수만 있으면 신께 제 영혼이라도 팔겠다고 손발이 닳도록 애원했죠. 저는 무속인분께 그 묘안에 대한 내용을 전부 다 듣고 난 다음 그 여자에게 다시 전화를 걸어서 돈은 돌려받지 않을 테니까 그냥 그 자전거 도로 갖고 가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 여자가 웬 떡이냐 하는 태도로 돌변해서 어디 어디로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이를 갈며 그 자전거 안장 밑에 무속인분이 주신 부적을 붙인 다음 검은색의 천으로 그 부분을 덧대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무속인분께 전화를 해서 접선 장소와 시간을 말씀드렸죠. 자전거를 끌고 약속 장소에 나가니까 그 여자의 얼굴이 아주 싱글벙글 난리가 났더라고요. 저는 정말 입 밖으로 쌍욕이라도 뱉고 싶었지만 꾹꾹 눌러 참아가며 자전거를 인도했는데요. 그 찰나의 무속인 분이 그 여자의 뒤에 나타나서 실수인 척 부딪혀서 넘어지셨고 그 여자는 그저 꽁돈 벌었다라는 생각만 했던 건지 자신에게 무슨 수작을 벌였는지 의심조차 하지 않고 눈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라는 말만 하고 그 자리에서 벗어나더라고요. 여자가 저 멀리 사라지는 걸 확인한 무속인분이 제게 가까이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그 여자가 메고 있던 가방에 양밥을 쳐놨으니까 이제 그놈은 너한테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양밥이 뭔지 자세하게는 몰랐었지만 확실한 건 그놈의 화풀이 대상이 저에게서 그 여자로 완벽하게 옮겨갔다는 건 알겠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는 그놈에게 시달리지 않았고 평범하면서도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며 어느 정도 몸 상태가 원래대로 돌아올 무렵쯤에 그 여자에게서 대뜸 전화가 오더라고요. 돈 돌려드릴 테니까 제발 자전거 좀 다시 가져가라고 울고 짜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저는 싫은데요? 라고 단답을 하고 전화를 끊은 다음 바로 차단을 눌러버렸죠. 이후에 저를 구해주시고도 지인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복채를 안 받으신 무속인분께 감사 인사를 할 겸 사석에서 따로 뵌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가서야 무속인분께서 그 자전거에 얽혀있던 사연에 대해서 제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자전거의 원래 주인인 그놈은 판매자인 그 여자의 동생이었는데 없는 형편에 돈을 모아서 그 자전거를 마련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여자가 갑자기 돈이 필요해지니까 그놈에게 아무런 말도 없이 중고거래 사이트에 등록을 한 다음 제게 팔아치웠고, 그 사실을 알게 된 그놈이 그 여자랑 싸우다가 홧김에 차도에 몸을 던져서 그대로 교통사고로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그놈의 양쪽 다리가 없는 이유도 교통사고로 사망할 당시 차량의 바퀴에 깔려서 잘려나가기 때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런 사연을 듣고 나면 안타깝다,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맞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만 저는 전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뭐 이유야 이야기에 다 나와 있으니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동생놈 자전거 말도 없이 갖다 팔아치운 그 여자나 전후 사정도 모르고 중고자전거라고 구매한 M1 저한테 화풀이를 한 그놈이나 최후를 맞이했으니 쌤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제목만 봤을 땐 여태까지 제보를 받아왔던 중고 물품에 관련된 이야기들처럼 같은 결말로 끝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만 무슨 전래동화처럼 권선징악의 형태를 갖춘 완벽한 복수극으로 마무리가 지어진다니 정말 통쾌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인성이 터지다 못해 안드로메다로 날아간 그 남매는 앞으로도 영원히 고통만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